도심 한복판에 수십 개의 미사일이 떨어진다면 단 한 발만 뚫려도 도시 초토화. 이거 진짜 현실일까? 하지만 미사일들이 공중에서 미친 듯이 요격되며 터진다. 이거 영화 아니고 실화라고 전 세계가 깨달았다. 방공 시스템 없으면 끝장이다. 그래서 중동 국가들이 한국산 방공 미사일을 도입하는 이유는 이 엄청난 방공 시스템의 주인공은 바로 한국의 천궁2. 현대전에서 방공 시스템의 중요성은 절대적입니다. 미사일 한 발이 도시에 떨어지면 도시 기능 마비는 물론 수많은 인명피해까지 발생하죠. 그래서 중동 국가들은 방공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 천문학적 비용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특히 사우디아라비아는 후티 반군의 공격으로 석유시설이 타격을 입으면서 방공 시스템의 필요성을 절감했습니다. 석유시설이 한 방에 맞으면 손실 규모가 수조 원대, 방어 실패는 곧 경제 마비를 의미하죠. 그래서 중동 국가들이 선택한 것은 바로 한국산 천궁2. 그렇다면 왜 한국 방공 미사일이 주목받고 있을까요? 천궁2, 한국이 만든 최강 방공 미사일입니다. 탄도미사일 요격, 이건 총알보다 빠른 물체를 공중에서 맞추는 미친 난이도인데 한국이 이걸 해냅니다. LIG넥스원이 초정밀 유도 미사일을 만들고 한화시스템이 레이더와 통제 시스템을 개발해 완성된 최신 방공체계. 중동 국가들이 사활을 걸고 도입하려는 이유는 성능과 가성비 때문입니다. 기존 방공 시스템 패트리엇, 한 발 잡으려면 8발씩 쏴야 하는데 참고로 한 발 가격 50억, 천궁2는 한 발의 가격이 15억, 성능은 패트리엇 이상. 이거야말로 가성비 미친 방공 미사일 아닙니까? 보급도 빠르고 성능도 뛰어난 천궁2. 결국 사우디, UAE, 이라크 등 중동 국가들이 앞다투어 도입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중동 국가들은 한국의 방공 기술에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사우디는 10세트, UAE도 10세트, 이라크는 8세트 계약 체결. 한국산 방공 시스템이 중동 방산 시장의 게임 체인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뛰어난 성능, 가성비, 그리고 실전 검증을 마친 기술력 덕분입니다. 방산 강국 한국, 이제 세계가 주목합니다. 불가능이라 여겨졌던 방공 기술을 현실로 만든 대한민국. 단순히 무기를 수출하는 것을 넘어 기술력으로 중동의 안전을 지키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한국이 만든 방공 미사일이 세계 무대에서 인정받는 이유, 바로 기술력과 도전 정신입니다. 방산 강국으로 자리 잡은 대한민국, 앞으로도 그 행보를 기대해 주세요. 이런 한국 기술력 이야기 더 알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